대부분 사람들은 한국 반도체 기업하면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를 떠올립니다. 반도체에 관심을 좀 가지는 사람들이야 동부하이텍, 하나마이크론, 네패스 정도를 떠올립니다. 더 나아간다면 제가 얼마 전에 국내 유튜버 최초로 소개드렸던 퓨리오사 AI 같은 스타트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반도체 스타트업이 몸값 1조를 넘기며 유니콘에 등극한 기업이 등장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이 기업은 인텔보다도 두세 배 높은 성능을 보이며 세계 반도체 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와 데이터를 처리하는 시스템으로 나뉘는데 대한민국은 메모리에 편중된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정부랑 삼성, 하이닉스 그리고 스타트업들이 시스템 반도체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부의 주요 과제도 역시 시스템 반도체 성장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현금도 많고 천재들이 즐비한 삼성전자, 하이닉스에서조차 시스템 반도체에서 세계적인 두각을 드러내지 못한 이유가 뭘까? 너무나 거대한 두 기업이라 명확한 답은 없고 복합적인 이유가 얽혀 있으나 제가 만나뵀던 일부 시스템 반도체 C레벨들은 상대적으로 경직된 기업 문화랑 타이밍을 그 이유로 들기도 합니다. 시스템 반도체는 소위 아이디어 산업입니다. 나름의 창의성이 중요한 분야지만 메모리 위주로 성장한 대한민국 산업구조에서 시스템을 연구하고 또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진 선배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는 것. 그런데 이제 열매가 익었습니다. AI 반도체를 만드는 퓨리오사도 1조 원대 유니콘을 앞두고 있고 이미 한 스타트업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국 반도체 역사상 최초로 반도체 유니콘이 되었습니다. 그 기업의 이름은 파두. SSD 컨트롤러를 만드는 반도체 스타트업입니다. 요즘 컴퓨터라든가 노트북에는 기존의 저장 장치인 HDD가 아니라 SSD가 들어갑니다. 서버들도 그렇습니다. 서버는 엄청나게 많은 서버용 SSD를 사용하게 되는데 실제로 아마존, 네이버를 비롯하여 세계적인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가 SSD 기반 대용량 저장 매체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저도 모두 클라우드 하나쯤은 쓰지 않습니까? AI가 발전하며 엄청난 데이터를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빠른 속도와 낮은 전력으로 운영비를 줄일 수 있는 SSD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파두가 만드는 것은 여기 쓰이는 SSD의 안전성을 높이는 컨트롤러입니다. SSD는 낸드 플래시 메모리랑 컨트롤러, D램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낸드 플래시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놈입니다. 그리고 컨트롤러는 컴퓨터의 CPU랑 비슷한 놈이에요. 삼성전자의 표현을 빌리면 낸드 플래시는 이렇게 책을 보관하는 서재고요. 컨트롤러는 저처럼 이렇게 책을 막 정리해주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책이 많이 보관되어져 있더라도 그걸 정리하는 사람이 머리가 좋아야겠죠. 낸드 플래시 집적도를 높여서 512GB짜리 SSD를 1TB짜리로 만들 수도 있고, 컨트롤러는 데이터가 이제 들어오고 나갈 때 이거를 빨리 읽고 쓰고 에러를 수정해서 성능을 높여줍니다. 파두가 만든 컨트롤러는 삼성전자나 인텔이 만든 그런 컨트롤러의 성능을 뛰어넘었고 전력 소모도 가장 적습니다. 무려 인텔의 동급 제품보다 성능이 두세 배 앞서 있다면 믿음이 가시겠습니까? 실제로 2022년 매출은 2021년에 10배 이상 급성장했고 2030년까지 매출 3조 원대 팹리스 기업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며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는 VC 투자자들이 이미 투자를 집행하였고 사상 최초로 반도체 스타트업 1조를 돌파하며 pre-IPO를 마무리했으며 올해 코스닥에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 스타트업들의 성과와는 별개로 세계 반도체의 상황은 2차 대전을 방불케 할 정도로 좋지가 않습니다. 기술이 기술에서 끝나지 않고 사회, 경제, 정치랑 얽혀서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다크호스들은 유례없는 성장을 일궈내고 있지만 대외적으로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반도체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은 2023년 2월 28일 반도체 지원법을 밝혔는데요. 굉장히 뼈아픈 조건들을 몇 가지 내걸었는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우리한테 붙지 않으면 너희는 끝이다입니다. 여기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은 미국이 한국의 반도체 산업을 빼앗으려고 한다는 민족주의적 울분을 토하는데요. 미국의 반도체법은 너희 기술을 다 가져가고 너희를 조지겠다는 법이 아니고 우리한테 붙어라, 즉 중국이 아니라 우리랑 커뮤니티를 형성하겠다는 의도로 만들어진 겁니다. 우리 메모리가, 우리 대한민국 반도체 메모리가 1위인데 힘 있지 않아 우리가? 시스템 반도체도 이제 스타트업들이라든가 다른 기업들이 잘해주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정세를 지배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일본 소니의 창업주 모리타 아키오는 미국인들아, 내가 경영을 가르쳐주마, 이런 태도를 보였고, 미국은 일본에 1986년, 1991년, 1996년 총 3차례에 걸쳐 미일 반도체 협정을 강요하며 일본의 반도체 경쟁력을 묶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실리콘밸리는 적의 적은 친구라며 삼성전자를 도왔습니다. 이 시기 인텔과 HP는 공장을 견학온 이병철을 환영했고 최고 수준의 D램 기술을 한국에 전수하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무역 갈등이 삼성전자에게 호재로 작용했던 겁니다. 즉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실력과 업적은 분명 대단한 것이지만 시대를 냉정하게 바라보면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이 여기에 있고 그 속에 대한민국이 어떠한 자리를 차지하였기에 오늘날의 결과가 가능했습니다. 더 거칠게 말씀드리면 후발 주자였던 삼성전자가 메모리 1위가 되었던 것은 삼성전자 임직원 모두의 노력임과 동시에 일본이 스스로 제발등을 찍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미국의 기술로 미국의 제품을 팔면서 우리가 미국을 이길 수 있다는 착각에 빠졌었고 그 대가는 혹독했고 아직도 과거 영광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그 날카로운 이빨이 대한민국을 향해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최첨단 반도체를 제조할 수 있는 회사는 단 둘, TSMC와 삼성뿐입니다. 미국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 두 나라가 같은 지역에 있고 전 세계 반도체 수요가 두 나라에 달려있는데 이 두 나라는 최근에 급부상한 미국의 경쟁자인 중국의 건너편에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우리한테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이미 전 세계 대부분의 테크 기업들은 미국 반도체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제안합니다. 우리 손을 잡을 것인가? 아니면 과거 일본처럼 몰락할 것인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는 답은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두고 칩 워의 저자 크리스 밀러는 말합니다. 실리콘밸리의 미국 회사들은 한국 기업과 협업하여 당시 미국의 외교적 적이었던 일본을 무력화시켰다. 단순한 논리였다. 적의 적은 친구였으니까.
그리고 오늘 영상은 삼성전자 권오현 회장, SK하이닉스 송창록 부사장이 추천하는 책인 이 Chip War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말이 더 필요할까요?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취업하고 싶은 분들이라던가 지금 세계를 재편 중인 반도체 전쟁과 그 미래가 궁금한 분들은 꼭 읽어보심을 권장합니다. 지천에 널린 성분인 실리콘이 정치, 경제, 국방 모두를 좌우하는 핵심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역사책을 보듯이 보여주는 읽는 맛이 있는 책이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싸움 속에서 그 어떤 때보다 전략적인 선택이 필요한 현 시점에 앞으로 어떤 시각을 가지고 바라봐야 하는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있는 우리 국민이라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사장급이 추천하는 이 책 고정 댓글로 확인해 주시며 많이 읽어주세요. 끝!